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네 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이 점 구영 퍼센트 상승한 이천육백칠십일 점 오칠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십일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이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칠백칠십구 점 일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습니다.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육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사십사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육 종목, 코스닥에서는 삼십팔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마이크로투나노, 진매트릭스, 피엠티, 대화제약, 네오셈, 하이소닉 여섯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에프엔가이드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마흔네 개의 급등 종목 중 상위 서른 개 종목들을 섹터별로 묶어보니 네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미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시장의 기대치를 뛰어넘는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구십삼 퍼센트 증가한 칠십칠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는 시장 예상치인 칠십육억 구천만 달러를 웃도는 수치인데요. 주당 순이익은 일 점 일팔 달러로 월가의 예상치였던 일 점 일일 달러를 웃돌았습니다. 마이크론은 다음 분기 실적도 좋을 것이며 올해와 내년에 제조될 에이치비엠 제품이 이미 매진됐다고 전했는데요. 해당 소식에 장마감 이후 마이크론의 주가가 십사 퍼센트가량 급등하면서 이러한 분위기가 국내 반도체 기업들에게도 훈풍으로 작용되었어요. 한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삼 십이 단 신제품을 세계 최초로 양산하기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기존의 에이치비엠은 삼 기가 디램 여덟 개를 쌓은 이십사 기가였지만 이번 신제품은 열두 개를 쌓은 삼십육 기가라고 전해졌습니다. 양산한 제품은 올해 안으로 고객사에 공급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어요. 이러한 소식들 속에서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했으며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에이아이와 전력 관련주들도 함께 상승했는데요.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경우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삼 대 강국으로 도약시킬 것이라며 에이아이 국가 총력전을 선포했다는 소식도 호재로 작용됐습니다. 다음은 이번 제약 바이오 섹터입니다. 중국 우시 바이오로직스가 미국 생물보안법 대상에서 제외됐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하나증권은 해당 보도는 오보라고 설명했습니다. 우시 바이오로직스는 미국 생물보안법으로 피해를 본 중국의 대표적인 의약품 위탁개발 생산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다만 하나증권은 생물보안법은 약 팔 년의 유예기간을 가진다며 국내 기업들이 생물보안법으로 반사 수혜를 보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어요. 해당 소식에 국내 기업들의 생물보안법 수혜 기대감이 지속 부각되며 일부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상승했습니다. 이 중에서도 진매트릭스는 차세대 대상포진 백신 후보물질에 대한 유효성 연구 결과가 국제바이오 학회 공식 학술지에 게재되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진매트릭스의 관계자는 해당 물질은 차세대 대상포진 백신으로서 면역 증강제 없이도 T세포 면역 반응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 있는 게 주요 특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대화제약은 중국 당국으로부터 리포락셀의 위암 치료에 대한 시판허가 승인을 획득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리포락셀은 이천십칠 년 구월 중국 알엠엑스 바이오파마에 삼백삼십이억 원의 기술 이전 수수료와 별도의 판매 로열티를 받는 조건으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대화제약은 이번 시판허가의 후속 조치로 파트너사와 함께 중국 내 판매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삼 번 메타버스 섹터입니다. 메타가 연례 개발자 콘퍼런스를 통해 스마트폰의 뒤를 이을 증강현실 기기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기기는 안경처럼 착용하는 형태로 이름은 오라이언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착용한 상태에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화상통화를 할 수 있고 유튜브 영상도 볼 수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최고 경영자는 직접 오라이언에 대해 소개하면서 오라이언이 스마트폰 다음에 컴퓨팅 디바이스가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데모 영상을 통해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오라이언을 착용해보는 모습도 공개했으며 젠슨황 씨이오는 오라이언을 극찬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메타의 증강현실 신제품 공개 소식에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 중에서도 아이엠은 중국 화창과 복합동박 및 하이엔드 연성동박 적층필름 사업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도 동반되었습니다. 화창은 글로벌 이차전지 기업인 닝더스나이와 비야디가 직접 투자한 중국 동박 생산업체라고 알려졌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아이엠의 관계자는 앞으로도 기술력 있는 국내외 기업과의 협력을 강화하여 급성장이 예상되는 글로벌 복합동박 시장 선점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사 번 중국 경기부양 섹터입니다. 이틀 전 중국 인민은행은 조만간 은행 지급준비율을 영 점 오 퍼센트 낮추고 대출 우대금리와 주택담보대출금리도 모두 인하해 나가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지급준비율이란 은행이 의무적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 돈의 비율을 뜻하는데요. 지급준비율을 인하하면 시중에 돈이 더 많이 공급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 지급준비율이 인하된다면 중국의 약 백구십조 원의 돈이 풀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에 중국 경기 회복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의류와 화장품 등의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주목받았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빅텐츠와 인스코비 에이치씨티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퀀텀온의 급등 이유도 파악되지 않았지만 퀀텀온은 최근 특별한 호재 없이 삼 일 연속 상한가에 들어갔던 종목인데요. 퀀텀온은 지난달 임시주주총회를 열고 양자 배터리 관련 연구개발업과 태양광 모듈 제조업, 전기차 충전기 관련 연구개발 및 용역 사업 등을 사업 목적에 추가하기로 했다고 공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오늘 양자암호 섹터와 관련해서는 해리스 부통령이 경제정책 연설을 통해 항공우주에 투자하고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팅, 블록체인, 청정에너지 분야에서 미국이 선도적인 지위를 유지하도록 하겠다고 밝힌 소식이 있었는데요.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미래 산업에 대한 세제 혜택 부여에 소요되는 비용이 십 년간 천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엑스큐어도 오늘 급등할 만한 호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씨유메디칼의 기존 최대주주였던 엑스큐어는 보유하고 있던 주식 사백팔십일만 주를 대광 헬스케어에게 양도하기로 했다고 전해진 바 있는데요. 엑스큐어는 총 칠십억 이백십이만 원을 양도 대금으로 받게 된다고 전해졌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힘스를 비롯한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미국 하원이 미국 국방부에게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에 대한 제재를 촉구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미국의 중국 제재가 반도체와 자율주행에 이어 디스플레이로 확대된다면 중국과 경쟁으로 어려움을 겪는 한국 디스플레이 업계에 호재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힘스를 비롯한 엘지디스플레이, 야스, 덕산네오룩스, 신도기연 등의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여주었네요. 한편 대성산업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최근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간의 교전이 격화되면서 일부 해운과 에너지, 방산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한 개가 있었습니다. 에프엔가이드는 최근 경영권 분쟁이 지속되며 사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이어오던 종목인데요. 연속된 급등으로 인해 어제 일 일간 거래가 정지되었으며 오늘 거래가 재개된 이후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현재 에프엔가이드의 주요 주주인 화천그룹 오너 삼 세와 에프엔가이드의 이 대 주주인 김근호 전 대표는 에프엔가이드를 두고 경영권 분쟁을 벌이고 있다고 전해졌으며 화천그룹의 오너 삼 세들이 에프엔가이드 경영에 참여하겠다고 나서면서 김 전 대표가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양측은 다음 달 열리는 임시주주총회에서 경영권 분쟁의 승패를 가를 표 대결을 벌일 예정입니다. 그 밖에 오늘 에프엔가이드와 관련하여 특별한 악재나 공시가 있던 것은 아닌 걸로 파악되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